예, reading 두 번째. We scare for energy. 우리는 겁을 줍니다. 에너지를 위해, 얻기 위해 이런 의미겠지? 네. In the animation, monsters scare children to get energy from their screams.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 속에서 괴물들은 겁을 줍니다. 이게 동사고요. 아이들을, 이게 목적어죠. 자, 이때 to는 부사적인 용법입니다. 그러니까 삼형식인 거야. To get, 얻기 위해, 에너지를 얻기 위해 from their screams. 그 비명소리로부터 에너지를 얻으려고 아이들을 겁을 줍니다. 괴물들이. 그런 만화가 있나 보죠. Amazingly, 놀랍게도 역시 ly가 붙은 부사고요. Their city is powered by this sound. 그들의 도시는, 자, 수동태 나왔습니다. be pp. 우리 수동태는 따로 공부했죠. be pp by, 뭐뭐에 의해 전, 전력을, 전기를 공급받는다. 이런 의미지. Power가 바로 전기를 공급하다니까 공급받아야 돼서 수동태로 됐어요. Is powered by this sound. 이 소리로 전기가 생긴다. 이런 의미겠죠. But 하지만 하지만 could we actually produce electricity to light up a city from sound? 자, could we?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produce 할 수 있을까요? 예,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쓴 거죠. 그러니까 조동사와 동사 원형 이런 의미로 할 수 있을까요? 전기를 생산해낼 수 있을까요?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Produce는 make나 비슷해요. To 뭐뭐 하, 하기 위해 light up a city. 그러니까 도시를 밝히기 위해서, 그러니까 from sound, 소리로부터 도시를 밝히기 위해 전기를 생산해낼 수 있을까요? 여기 잘 봐야 되겠네. 밝히기 위해로 끊어야 될지, 밝히기 위한 전기가 될지. 자, 이때는 밝히기 위한 전기가 더 맞겠어요. 그래서 형용사적인 용법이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밝히기 위한, 그러니까 도시를 밝히기 위한 전기를 우리가 과연 소리로부터 끌어낼 수 있을까요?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런 내용인데요. 네, yes, sound can be changed into electricity. 이 문장의 위치를 잘 봐둬야 돼요. 그렇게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can be exchanged, 아, can be changed into. Change가 바꾸다 변하다인데 지금은 소리가 바뀌니까 조동사의 be pp 이런 형태죠. Into 뭐뭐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소리는 전기로 바뀔 수 있습니다. 변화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나왔네. 조동사하고 수동태가 합쳐진 거예요. 그러나 아, 그치. 바뀔 수는 있지만 it will not be helpful in our everyday activities because the amount is too small. 자, it would not be helpful.
도움이 되지 않, 않을 겁니다. Helpful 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 일상생활의 활동에서는, everyday activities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큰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이유가 나오겠죠. 따라서 because the amount is too small. 이유가 뭐예요? 그 양이 너무나 작아서, 예, 너무 적어서 그닥 도움은 되지 않을 겁니다. 소리가 전기로 바뀌는데 도움이 안 되는 너무 작은 그 이유가 나와요. 또. 자, 예를 들면, 자, 이런 거 연결어는 반드시 익혀두세요. 이 위에 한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인 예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sound from a car horn. 자, car 자동차 경적 소리. 소리는 수많은 소리가 있잖아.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자동차 경적 소리를 구체적인 예로 들었기 때문에 for example 여기 들어가야 되고 이 문장이 이어지는 거지. 네, 자동차 경적 소리에서 나오는 사운드는 주어 사운드는 only produces, 이게 동사예요. Only produces fifty millivolts. 그러니까 오십 밀리볼트밖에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작다는 거를 다시 설명하는 거지. That is only one four thousand four hundredth of the average two hundred twenty volt of electricity in our homes. 보통 우리 가정에서는 몇 볼트예요? 우리 가정에서 이백이십 볼트의 전력 평균, 여기까지. 평균 이백이십 볼트의 전력 중에 그 중에 사천사백분의 일밖에는 안 돼요. 라고 설명하죠. 이 대신 앞에 경적 소리에서 이제 얻는 그 에너지인데 오십 밀리볼트를 얘기하는데, 그쵸? 이백이십 볼트인데 오십 밀리볼트니까 사천사백분의 일밖에는 안 됩니다. 라고 예를 든 거지. 따라서 그렇게 큰 소리도 작은데 따라서 we need an unbelievable amount of screams. 자, 뭐가 필요하겠어요? 어마어마한 양의 소리, 비명소리, 소리가 필요합니다. 자, 이때는 뭐뭐 하기 위해겠지? Light up an entire city. 통째로, entire는 전체의라는 형용사예요. 전체 도시야. 그래서 an은 이, 이 때문에 an이 된 거야. 다 합쳐서 an entire city. 전체 도시를 밝히기 위해 어마어마한 양의, 근데 여기 또 unbelievable이라는 형용사를 넣어서 믿을 수 없는 만큼의 어마어마한 양의 비명소리가 필요합니다. 역시 여기도 an이 들어갔어요. 왜? Unbelievable amount, 요건 셀 수 없기 때문에 amount를 합, 어, 이어, 이어내고 있, 이어지고 있는 거니까 amount에, amount에 an unbelievable amount, 요거 때문에 an이 쓰인 거야. 여기 u가 모음이니까. 그래서 도시 전체를 밝히기 위해서는 어, 저 scream 어마어마한 양의 비명소리가 필요할 겁니다. 라고 결론인데, 아, 여기서 to부정사 부사적인 용법도 같이 받으세요. 내용의 흐름도 알아둬야지. 자, 뭐 애니메이션에서 어떻게 됐어? 음, 아이들을 겁줘가지고 에너지를 얻어내는데, 근데 그게 가능할까? 오, 가능해. 근데 별 도움이 안 돼. 왜? 너무 적어. 그래서 예를 든 거예요. 너무 적은 예. 자동차 경적 소리는 요만큼밖에 안 돼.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비명 소리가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끝내고 있어요.